아, 김한울 선수, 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십니까.
오늘 세 경기 치렀죠?
<laughs> 예, 생경기 치렀습니다.
예, 오늘 그 바람 조건은 어땠습니까?
바람 조건 첫 게임은 거의 한 1, 2m 밖에 안 불었고, 두 번째 게임은 한 3m 정도 분 것 같습니다.
예,
두 번째, 세 번째 게임은.
예, 예.
예. <laughs>
그래도 시합하는 지장 없었죠?
예, 좀 힘들긴 하지만 지장 없었습니다. 큰 지장은.
아까 경기를 제가 쭉 지켜봤는데, 그 김현수 선수가 이제 같은 클럽의 통영의 그 회장님이신데,
네. 예.
나중에 3차 경기에서는 오히려 김현수 선수가 앞에 가다가 김한울 선수한테 잡혔어요.
그쵸.
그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?
사실 두 번째, 세 번째 게임 다 이제 풍 1마크는 김현 소장님께서 먼저 주셨고, 그리고 풍하에서 제가 따라잡았는데, 워낙에 풍상 활주를 잘하십니다.
예,
풍상 범주 활주를 잘하셔서 제가 못 따라간 것 같습니다.
예, 예,
근데 풍하에서는 아무래도 제가 좀 젊으니까 힘이 좋아서 따라잡은 것 같습니다.
예. 앞으로도 좋은 경기 많이 보여주십시오.
네, 고맙습니다.